자, 페이지 십사 페이지, 열네 번째 페이지 합니다. 열네 번째 페이지. 이거 펜, 이 펜 맞냐 이거? 세, 펜 세 개나 있네?
개 좋은데?
세 펜. 새 거야? 아니야. 큰 펜. 큰 펜이 세, 아, 큰 펜이 총 세 개다. 뭐야? 세 펜.
재팬.
제 펜? 아니야, 세 펜이요. 자, 보자. 그래서 자, 보면 십사 페이지네. 먼저 보면 자, 생명체 탐사 실험인데 실제로 그 나사, 이제 나사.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서 실제로 화성에 탐사선 보낸 그 바이킹 탐사선 보내서 이제 화성의 생명체 있는지 없는지 확인, 확인한 거 실제로. 나 됐습니까? 잘 들리나 상아?
네.
자, 잘 안 보이죠? 안 보이니까 널 위해서 좀 더 더 당겨서 당길 수 있나? 당길 수 있는 것 같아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 와하하. 자, 됐다, 됐다. 자, 어휴, 씨, 자, 자, 어휴, 봐. 자, 갑니다. 그래서 화성 생명체 탐사인데 실제로 한 거. 근데 뭐냐면 생명체라고 하면 무엇을 하는 거냐면 동화죠, 이화, 아니 동화, 이화 둘 다 하는데 그것을 확인한 실험이야. 첫 번째 보면 그 만일 그 가정인데 화성에서 만일 그 광합성하는 생명체가 있다고 하면은 그 광합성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거. 그죠?
음,
첫 번째 보면 어쩌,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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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흐리가, 흐리가 좀 잘 보이네. 갑니다. 보면 먼저 그 광합성할 때 필요한 재료가 뭐게?
산, 탄소,
어.
엽록체.
이,
빛 필요하고 또 물질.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이산화탄소,
어, 그죠. 어, 그래서 이산, 이산화탄소랑 물 필요한데 일단 뭐냐면 이제 그 씨오투? 씨오투인데 일반적 그 탄소 경우는 질량수 십짜리가 일반적 그 탄소인데 이거 말고 질량수 십사짜리 일부러 됐나? 일부러 진짜 질량수 십사짜리 탄소를 이제 탄소가 포함, 아니 일부러 이제 질량수 십사짜리가 포함된 탄소, 아니 저, 어, 질량수 십사짜리 탄소가 포함된 씨오투를 준비해. 그 다음에 화석토양, 화석토양 준비하고, 됐나? 그리고 여기다가 질량수 십사짜리인 탄소가 포함된 씨오투를 집어넣어. 됐나? 그 다음에 만약 광합성 한다고 하면은 이, 이 씨오투로 광합성 할 거야. 됐나? 그때 나오는 어떤 유기물 있을 거고 그것을 또 태워봐. 했을 때 그때 이제 방사선 검출기로 검출되는지 안 되는지 보는 거야. 됐나? 이게? 근데 만일 만일 광합성 하는 것이 없으면 어떤 변화 없을 거고, 됐나? 그리고 광합성, 만약 광합성 뭐 하고 나면 어떤 변화가 있을 건데, 예? 결국 보니 결국 보면 어? 변화가 없네. 그래서 얘는 광합성하지 않는구나. 다시 광합성은 이화야 동화야.
이화,
어, 광합성 뭐야?
합성.
동화, 동화, 동화.
동화,
또 동화하지 않은, 아, 동화하는 것이 없구나.
합성.
됐나? 그래서 알 수 있는 거. 물론 이거 실험 보면은 씨오투 먼저 집어넣어. 램프를 불, 비춰. 그 다음에 좀 광합성 할 수 있도록 시간 좀 내비둬. 내비두고 그 다음에 나중에 가열해. 됐나? 그 다음에 이제 보는 거다. 됐습니까? 이게 하나?
예,
그래서 보니까 실제로 아무런 변화가 없어. 그걸 통해서 이제 광합성 하는 수 없다. 그래서 알게 된 거. 됐습니까?
예,
상아 잘, 잘 들려? 상아야 잘 들려?
보자. 자, 두 번째. 두 번째 실험에는 그 만약 화성에 그 생명체가 있다고 하면은 양분을 먹어서 어떤 이제 기, 기체기, 그러니까 뭐 어떤 양분의 어떤 이화작용을 하지, 하지 않을까. 됐나? 그래서 자, 질량수 십사짜리 탄소가 포함된 양분 집어넣어. 됐나? 집어넣고, 됐나? 그리고 이제 냅둬. 냅뒀을 때 그때 보면은 그 우리가 탈물질, 탈물질에 그 탄소가 있으면 뭐 나오게? 씨오투 나오지?
그쵸.
똑같이. 근데 여기서 하필이면 그 탄소가 질량수가 십사짜리야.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보면 질량수 십사짜리 탄소가 포함된 씨오투가 나오지 않을까? 됐나?
네.
처음부터 집어넣은 그 양, 그 양분 보면은 질량수 십사짜리인 탄소를 집어넣은 거야. 됐나? 오케이? 그 질량수 십사짜리 탄소가 포함된 양분 집어넣어서 아니 이제 세포호흡하면은 그때 질량수 십사짜리인 탄소가 포함된 씨오투가 나올 거라는 거. 그죠? 그래서 보니까 어? 아무 변화 없네.
그러네.
그래서 얘는 어 이화, 이화하는 것이 없구나. 오케이? 또 세 번째, 세 번째는 양분 집어넣고 만일 그 생명체가 있다고 하면은 어떤 이제 그 기-, 기체 조성 물질에 어떤 변화가 있을 거다. 그래서 이렇게 기체 조성의 변화를 보는데 어? 아무 변화 없네. 그럼 얘는 그 동화, 이화, 이화 두 개다. 그래서 아무것도 없는 거야. 아무 변화가 없어. 그 통해서 이제 결론은 화성에는 생명체가 없습니다.
아쉽다.
이때 봐야 천구백칠십사, 칠십육 년도? 지금부터 거의 뭐 언제야? 사십, 어이? 뭐, 사십, 사십삼 년? 사십오 년? 아무튼 엄청, 엄청 예전, 예전인데? 그때 이미 그 나사에서 화성에 탐사선 보내서 어? 생명체가 있는지 없는지 그때 찬, 어, 타, 타, 저, 뭐냐, 체크했다고. 엄청나요? 엄청나요? 넘어갑니다. 질문, 질문. 그래서 어떤 것인지 뭐 잘 보면 돼요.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할 것은 본진도, 본진도 넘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 페이지 생명과학의 특성과 탐구 방법인데 일단 A 파트, A 파트. A 파트인데 A 파트는 별 내용 없다. 됐습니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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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보자. 우리가 이제 이십 페이지. 자, 이쪽 저 A 파트인데 A 파트는 쉬워. 쉽다. A 파트 쉽고 B 파트가 좀 어려워 이게. 자, 보자 보면 생명과학에 대한 건데 생명과학 우리가 그 생명체만 딱 하는 것은 아니야. 생명체를 둘러싸는 모든 것들. 그래서 생명체 둘러싸는 모든 것들을 전부 다 한다는 것이 포인트. 됐죠? 되십니까? 생명과학 보면 뭐죠? 잘 읽어봐. 딱히 뭐 할 거 없습니다. 또 연구 대상 보면 우리가 보자 보이나? 분자, 세포, 조직, 기관, 개체 전부 다 해서 또 있다. 끝난 거 아니야. 생태계죠? 아, 그러니까 개체군, 군집, 생태계 전부 다, 다 우리가 전부 다 연구 대상이야.
원자는 안 해요.
화이팅! 그다음에 또 분야인데 분야, 분야인데 분야.
좀 크게. 이제 그 세포학. 자, 세포학 뭐 하는 걸까? 세포학은 어, 세포 연구하는 거죠.
세포를 연구하죠.
세포만 해도 엄청난 거다. 엄청 그 엄청난 거죠. 그래요. 생리학은 뭐냐면 어떤 그 생명활동에 대한 어떤 원리를 이제 따지는 거. 그다음에 유전학, 유전에 대한 거. 그다음에 분리학, 생물과 서로 분리하는 거. 어떤 연관성 찾는 거, 계통 찾는 거. 생태학은 어떤 그 생태계, 맞아? 찾는 거, 말 그대로. 그다음에 기타 등등. 뭐 발생학, 발생이 뭐예요? 발생.
생기는 거.
발생은 그 수정란이 하나의 그 개체된 모습이야. 그게 발생이고. 그래서 분자수 뭐 여러 가지 뭐 다 한다. 되게 그 폭넓게 되게, 되게 다 한다는 것이 포인트. 딱히 없습니다. 딱히 없고.
왜 화학은 이런 책 파는 내용 없냐?
예? 근데 이거 왜 있냐면은 생명 별 내, 내용 없잖아. 아닌가?
화학, 화학은 왜 이런 거 없어요?
제일 앞에 안 했어요. 화학은 제일 앞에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자, 그래서 생명과학 그 통합 특성인데, 그죠? 우리가 그 생명과학이니까 생명과학만 딱 하는 것은 아니야. 그 뭐야, 물리, 화학, 생명, 지구 전부 다, 다 통합으로 전부 다 한다는 거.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과학만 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사회, 또 뭐 여러 가지 기술 전부 다 우리 융합해서 전부 다 한다는 것이 포인트.
없는데?
그죠? 한번 하면 돼요. 딱히 할 거 없습니다. 이제부터 포인트가 뭐냐면 중요한 거. 이 파트. 이것이 중요하지. 이것이 중요. 별표 이천억 개. 그래서 생명 탐, 어, 생명과학의 탐구 방법. 상아 들려 안 들려? 상, 어, 저, 좋아요.
들려요.
자, 보이나?
네.
글씨 잘 보이나? 글씨? 그렇죠, 글씨. 갑니다.
잘 보여요.
먼저, 어, 그렇죠. 자, 첫 번째 거 귀납적. 그 라이벌은, 라이벌은 뭐냐? 라이벌은 연역적.
예,
자, 귀납적. 그 요거 연역적 그 차이가 뭐냐면, 먼저 귀납적 우리가 수학에서 많이 많이 본 거죠. 수학에서. 수학에서 이제 증명할 때 쓰는 건데, 수학에서 증명 모든 우리 수열 배우나 안 배우나?
배워요.
배워. 수열에서 보면 그 뭐냐, 뭐냐, 어떤 그 공식 찾는 거 어떻게 했어 이거? 어떻게 어?
수열을 수열 배웠냐? 순열을 배우지 않았냐?
아, 수열.
아, 그래? 수요, 아, 아, 그렇네. 아, 그렇네.
수열은 아직 안 했고 순열을 배웠어.
수열은 말 그대로 수가 나열된 건데 그 어떤 패턴 찾는 거 그거야. 첫 번째 항, 두 번째 항에서 쭉 있었을 때 몇 번째 항은 어떤 패턴 나오냐. 근데 그것을 할 때 보면 증명할 때 첫 번째하고 두 번째하고 세 번째하고 비교해. 쭉 하다가 점점점 하다가 나중에 뭐 n번째 비교해서 어 이렇다는 거. 모든 것들 전부 다 할 수 없으니까 띄엄띄엄해서 하나의 결론 내, 내놓는 건데, 그때 서로 간에 어떤 패턴이 어떤 변화가 있으면 안 돼.
수학
어떤 차이가 있으면 안 돼. 다 똑같은 패턴이 다 있어야지만 하나의 결론 나오는 거. 그것이 그 귀납적이죠. 귀납적. 자, 귀납적 경우는 모든 것들을 이제 관찰해. 관찰해서 나오는 하나의 공통적인, 공통적인 것으로 이제 결론 내는 거다. 혀 아파, 혀 아파. 혀 깨물었어 방금.
어?
아파.
수학적 귀납법
귀납이 그거예요?
어, 너희가 수학 시간 배운 거 그거야.
아직 안
그러니까
어, 귀납.
배웠어요.
아, 그 증명할 때 귀납적으로 증명하는 거.
아, 귀납.
수학적 귀납법 뭐 그런 거 같은데?
어, 수학적 귀납법 뭐 그, 뭐, 그래?
책에 있어요.
어, 그것이 그건데 다 똑같아. 모든 그 경우 비교해서 하나의 결론 다 내놓는 거야. 되나? 어떤 가설, 그러니까 가정이 있는 것은 아니고 가설이 있는 것은 아니고 실험에서 한 것도 아니고 얘일 때 이거, 얘일 때 이거, 얘일 때 이거 하다 하다 보자 보니까 어, 다 똑같아. 하면서 결, 어, 하나의 그 값은 내, 내놓는다는 거.
한 개라도 삐꾸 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는 사람이다.
어, 삐껴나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소크라테스는 죽었다.
삼 단 논법.
사람은 죽는다. 이렇게.
삼 단 논법인데요, 저거.
그러니까 사람 죽는다라면은 모든 사람 전부 다, 다 보는 거야. 너 죽었니 안 죽었니 다 보는 거.
그게 귀납이에요.
어, 귀납죠.
아,
그래서 모든 것을 관찰해. 관찰해서 나오는 그 공통점의 어떤 그 결론. 그리고 내가 한 것이 그 귀납적 탐구 방법이야.
참 귀찮게 하네.
자, 보자 보면 자, 상하 보 상하 보자. 잘 봐. 글씨인데 보자. 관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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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찰. 네? 다 관찰이야. 실험 있어 없어?
없어요.
실험 없다. 얘는 관찰. 관찰해가면서 어떤 것일까 계속 보는 거야. 됐습니까? 저 뭐 귀납적.
귀찮겠다. 너무.
됐나?
네,
보면 그 얘 나오는 게 가젤, 가젤인데 가젤 나와요. 가젤 엉덩이 뛰면서 뭐 뛴대. 그죠? 가젤 엉덩이 뭐 들면서 뛴대.
네,
그지? 왜 뛸까 보는 거야. 왜 그러니? 관찰하는 거. 나? 그래서 보니까 그 가젤을 보니까 그 어, 뭐, 저, 저, 어, 포식자, 포식자, 어?
왜 저딴 걸 관찰하고 있지?
포식자에 대한 접, 접근과 그리고 반응을 서로 간의 그 관련 지어서 보는 거야. 볼 때 보면 가젤 보면 치타 같은 거, 치타 같은 거 올 때 보면 엉덩이 뭐 들면서 뛴대. 나? 오케이? 그래서 보니까 그래서 결론 얘는 가젤의 경우는 포식자, 치타 같은 거, 치타 같은 것이 오면 그때 엉덩이 들면서 뛴, 뛴다는 거. 평소에 안 그런데 그걸 통해서 이제 얘는 그 포식자가 올 때마다 엉덩이 들면서 뛴다는 어떤 결론을 내놓, 내놓는 거다. 나? 그래서 어느 그 포식자가 왔는데 엉덩이 들면서 안 뛰어.
네,
그러면 안 되는 거야. 나? 이렇게 되는 이것이 전부 다 관찰로 하는 그 귀납적이라는 거. 그래서 귀납적 경우는 어떤 실험하지 않아.
네.
네? 원리 다 전부 다, 전부 다 관찰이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귀납적 대표적인 예가 뭐냐면 진화론. 나? 자, 진화론 어떻게 어떻게 실험하게? 진화론.
못하죠.
뭐야? 관찰. 관찰, 관찰. 전부 다 관찰해서 하나의 결론 다 내놓고 하는 모습이야. 됐습니까?
멋있다.
그래서 귀납적도 가설도 없고 가정도 없거든요. 뭐든지 관찰이라는 거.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보면 여기서는 우리 그 생물과학에서 메인은 귀납적보다는 메인은 이제 연역적이라는 거. 연역적. 귀납적 라이벌이 연역적이에요. 귀납적 라이벌 뭐라고? 연역적. 연역적인데 얘는 실험. 실험을 못한다. 할 수 없어. 내 실험한다. 실험도 하고 또 뭐냐면은 어떤 그 가정 또는 가정, 가설, 가설. 가설을 한다는 가설. 네? 가설 내놓아서 이제 실험하는 거야. 그렇죠? 근데 얘는 없어. 그러니까 오직 관찰.
너무 귀찮아요, 제 친구.
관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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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느 하나라도 이제 잘못되면 안 되는 거. 됐습니까?
보자. 여기 보면 자, 합니다. 이제 엄청난 거. 참고로 제가 지금 우리 하는 것은 어떤 정치적인 어떤 의도가 없- 없습니다. 이게 정치적 저, 아 정치적 아 정치적인 정치적인 어떤 의도가 없어.
네?
나 그냥 우리 그냥 수업하는 거.
예?
자, 보자. 보면
왜 정치적인 의도가 나오죠?
기다려. 그러니까 귀납적 그 예 세포설 이게 뭐냐면 모든 생물체는 다 전부 다 세포로 다 되어져 있다는 거. 됐나? 일단 단 어디 지나서 그죠? 관찰. 디엔에이 구조 이것도 관찰로 하는 거. 관찰. 실험으로 한 것이 아니고 관찰로 전부 다, 다 구한 거. 됐습니까? 일단 디엔에이 어떤 모습이게?
나선
그렇지. 이거 이것을 어떻게 했어? 실험을 한 거? 아니야. 전부 다 관찰한 거. 됐나? 한번 디엔에이 구조를 밝혀내서 노벨상 타 노벨상 탄 거. 참고로. 그, 이, 이 까먹었다.
노벨상을 탔다고요?
어, 탔어. 디엔에이 구조 밝혀내서 그 정도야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한 사람? 전자현미경으로?
어, 또 잘했어요. 잘했어. 궁금하죠? 궁금한 궁금한 사람 나중에 이제 대학교 가서 그럼 생명과학 가면 돼요. 네.
그니까 예?
그죠? 아니면 네이버 지식인 검색하면 돼. 디엔에이 구조 어떻게 검 어떻게 하셨 어떻게 발견했어요? 하면 댓글 나와. 아싸 일 바. 두 번째 아 늦었음. 세 번째 아 이빠 아 이빠 아님? 하면 나온다고. 그래서 나중에 한참 뒤에 보여 그 이제 보면 뭐지 뭐야 뭐지 그 뭐냐 그 지식인 그 데- 어, 댓글 좀 잘 다는 사람 본자 본자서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면서 <laughs> 논문 막 하면서 나온다고 이제. 자, 그래서 보자. 나옵니다. 나왔다. 드디어 중요한 거. 오늘의 하이라이트. 연역적. 자, 연역적인데 <clears throat> 중요한 없죠. 얘는 제일 처음에 관찰. 어떤 주변의 어떤 사상, 어떤 관찰. 관찰한 다음에 어떤 문제를 인식해. 그 다음에 이제 가설 세우고, 그리고 이제 실험을 해. 실험 나온 결과 이제 그걸 처음에 가설과 비교하는 거야. 비교해서 맞으면 thank you 끝. 그럼 가설 맞은 거. 가설하고 그리고 실험 결과 나오는 것과 달라. 다르면 어떻게 하면 돼? 포기하면 편하죠.
다시 해야죠.
근데 포기하면 안 돼요.
가설을 설정하고
다시, 어, 어, 가설 다시 또 바꿔.
빠지게.
가설 수정한 다음에 다시 또 그거 수정했으니까 뭐야? 실험 다시 또 한다고. 그래서 나오는 결과 비교해서 처음 그 가정 바꾼 거 비교해서 똑같으면 끝. 아니면 어떻게 하면 돼? 다시 또 처음부터 가설 다시 또 바꾸면 돼. 우리가 원하는 값 나올 때까지 쭉 해, 해주면 돼. 됐나? 자, 이거 할 때는 보면 뭐 막연히 하지 말고 좀 우리 할 수 있을 만한 것 좀 해야 돼. 됐나? 예를 들어 예를 들면 뭐냐면 뭐냐면 자, 얘들아, 외계인 있을까 없을까?
전 있다고 봐요.
어떻게 할래? 어떻게 실험할래? 어떻게 할래 이거?
모르죠.
생명체를 외계로 보내봅시다.
자, 연역적 귀납적 어떤 걸 어떤 걸 할래? 어떤 거?
귀납적.
귀납적? 모든 생물체 전부 뭐 지구밖에 없는데 <laughs> 어떻게?
이거 연역으로 해결해야지 연역으로.
그러니까 이걸로 하면 이제 다른 그 외계 행성들 전부 다, 다 가봐야 돼. 가봐서 뭐 태양계도 못 벗어나기 힘든데 무슨 뭐. 연역적 어떻게 하면 돼?
가설을 세웁시다.
가설을 세우는 거.
그러니까 외계인 있을 거다.
네.
그다음 뭐 그다음에 뭐 실험.
생명체가 활동할 수 있는 조건.
아, 외계인은 뭐야? 지구 바깥에 있는 생명체야.
그러니까요, 외계로다가 이제 보내봅시다.
어떻게 어떻게 보내? 어떻게?
우주선에 태워가지고
태워서? 시간은 얼마 걸려? 시간.
영원히 살아야죠 거기서. 뭐 가정도 일구고
그럼 시간, 시간 가져 내리고.
<laughs> 거기서 이제 네, 해야죠.
<laughs> 그래도 안 될 것 같아. 시간, 시간 부족할 것, 시간 부족할 것 같으냐?
그래도 뭐 한번 이제 기분 좋게
별로 안 되고 그 시간 많이 걸린다. 다음, 그러니까 자신 세대는 안 되고 다음 세대 다 후손 되어도 못할 것 같아. 느낌이.
화이팅.
파이팅. 그러니까 우리 이제 할 만한 거 해야 돼. 그네? 그럼 막연한 거 하지 말고 할 만한 거 할 수 있을 만한 수로 해야 돼. 됐습니까? 자, 일 단계, 일 단계, 일 단계 뭐게? 일 단계 뭐라고? 저 관찰, 저 관찰.
할 만한 거.
어, 아니, 짧지만 관찰하고. 근데 뭐 한다고?
가설.
아니야. 문재인. 그죠? 처음에 그 관찰하는 다음 뭐 한다고? 문재인. 식, 그죠? 합니다. 그죠?
저는 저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알잖아. 어떤 정치적인 어떤 의도, 의도 없다고. 우리는 그 정치하는 것이 아니야, 우리. 그죠? 우리는 수업하는 거야, 수업. 제일 처음 뭐라고? 관찰 및 뭐라고? 문재인. 식, 그죠?
네.
그냥 뭐야? 그냥 가설. 세우고 그다음 뭐야? 탐구, 그러니까 실험해야 돼. 또 탐구 설계를 수행하고, 그냥 설계 세우고 그다음에 실제로 행하는 거야. 그 다음에 나온 결과, 결론. 그래서 이제 나온 결과 해석해서 비교해서 맞으면 thank you 끝. 가설이 어떤지 검증되고 하는 모습이고, 안 맞으면 빠꾸. 빠꾸 안 돼. 다시 또, 또 가설, 가설 다시 또 바꾸면 돼. 이런 모습을 쭉 해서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올 때까지 쭉 한다는 거야. 이것이 곧 그 연속적 탐구 방법이야. 됐습니까? 질문, 질문.
네.
그래서 이제 다 똑같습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설은 진짜 답이야? 아니,
아니죠.
아니죠.
그러니까 어, 어, 가정. 가정에 거드니까 틀릴 수 있다는 거, 그죠? 그래서 잠정적인 어떤 결론이다. 해주면 돼요. 우리가 보면 이거, 이거, 이거. 실험에 대한 건데 우리가 탐구 설계를 수행할 때 막 하면 안 돼. 서로 간에 그 비교하는 실험해야 돼. 맨날. 우리가 보면은 그 처음에 가설대로 어떤 그 조건을 바꿔준 거, 바꿔주는 그 부분이 우리가 말할 때 실험군. 됐나? 그리고 그냥 원래부터 있던 거. 이것이 얘 이름, 얘 이름은 뭐게? 이름은 어 대조군. 그래서 원래부터 있던 거는 대조군. 우리가 가설 때문에 그 바꿔준 거. 얘는 실험군. 됐나? 되십니까?
네.
또 서로 간에 무엇이 무엇이 봐야 돼. 또 실험군 대조군 이게 있어야지만 우리가 비교해서 우리가 무엇이 맞는지 틀린지 우리가 알 수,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 됐나? 그럴 때 실험군만 있거나 또는 대조, 실험군밖에 없으면, 대조군이 없으면 그는 정당한 실험이 아니고, 그리고 서로 간에 비교할 때는 항상 한 가지만 달려야 돼. 두 가지 이상 달라지면 무엇 때문에 그 어떤 변화가 생긴지 몰라. 됐나? 항상 한, 한 가지만 달려야 돼. 또 보자. 자, 변이 뭐 변이. 변이는 총 두 가지. 독립이랑 종속 두 가지.
그러니까 변이 말 그대로 어떤 변화될 수 있는 요인이야. 그죠? 독립이란 건 종속인데 봐봐, 중요, 봐, 중요한 거. 네. 조작 변이 그리고 또 통제 변이인데, 조작 변이는 말 그대로 우리가 조작하는 변이이고, 그다음 통제 변이는 조작 변이 빼고 나머지들 다, 또, 다 똑같이 해줘야 될 것들. 우리 되게 사소한 것들 다 똑같이 다 해줘야 돼. 뭐 온도, 습도 기본이야. 빛 다, 다 기본. 또 담는 용기 다 똑같아야 돼. 용기가 달라서 다른 결론도 나올 수 있는 거니까 다 똑같아야 돼. 사소한 거 다 똑같이 다 해줘야 돼. 그래서 변이, 그것도 변화친 거 말고 나머지 다, 다 똑같이 전부 다 해줘야 돼. 똑같이. 됐나?
참 귀찮네.
그것을 똑같이 안 해주면 그거 똑같이 안 해준 것 때문에 결론이 달리 나올 수 있다는 거. 됐나? 오케이? 근데 나오는 결론이 종속 변이인 거다. 나오는 결과값 종속 변이고, 그리고 봐봐, 이거 잘, 잘, 잘 보시오. 단어가 있는데, 그죠? 통제 변인, 또 뭐야? 변이 통제. 보이나?
에?
통제 변이. 뭐야? 변이 통제. 됐나? 너는 뭐, 너는 뭐냐? 근데 그것이 뭐냐면 우리가 영어식으로 하면 얘는 명사. 오케이? 얘는 뭐야? 동사. 응? 됐나?
오케이.
통제 변인. 말 그대로 그 통제해줘야 되는 어떤 요소들. 명사. 이거, 이거 어떤 거, 어떤 거. 뭐 온도, 습도 이런 것들. 이런 것들 전부 다 이제 통제 변인이고, 그다음에 변인 통제는 말 그대로 변인 통제하는 거, 어떤 행위.
음,
온도, 온도를 일정하게 해준다. 어, 습도를 잘 일정하게 해준다. 전부 다 이제 변인 통제. 이거다. 말 달, 그러니까 똑같은 말이지만 달라 이게. 네? 되십니까? 해서 해서 음, 아, 시간이 구 분 남았, 구 분 남았어요. 그래서 해서 탐구 결, 아, 탐구 결과 및 정리 해석인데, 해서
이 시간은 끝났는데 이 시간은 끝났는데요, 선생님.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해서 자, 우리가 플레밍을 파스인데 이건 다음에 한번 더 봐, 보면 돼요. 전부 다 저, 전부 연역적이다 보니까 좀 가설 세우고 우리 실험한다. 실험할 때 잘 보게 되면 서로 간에 두 그룹 나눠.
네.
됐나? 자, 플레밍 경우는 페니실린 발견할 때 푸른곰팡이 통해서 한 거다 보니까 푸른곰팡이가 있는 것도 없는 거. 그래서 푸른곰팡이 있게 해준 것이 그거 치고 실험군. 없는 것이 그 뭐야? 그 치고 어, 대조군.
대조군.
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어디 뭐 아니야.
여기까지. 아.
그래서 보면 이때 나온 결론 통해서 처음 가설가 맞으면 thank you 끝. 안 맞으면 다시 바꾸면 되죠. 씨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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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오.
야, 김상.